최근 일본에서는 은행과 우체국 등 공공기관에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 고객들이 개인정보가 노출되고 심지어 노출된 개인정보가 정치적 목적으로 악용되는 사건까지 발생했습니다. 오늘 2월 11일 일본의 최대 규모의 은행인 미즈호 은행에서 또다시 시스템 장애가 발생하여 일부 지점의 ATM의 불안정 상태가 발생했습니다. 이 결과 도쿄 지역을 중심으로 전국 90개 이상의 ATM 이용이 중단되었습니다. 미즈호 은행에 의하면 오늘 발생한 시스템 장애의 영향으로 오전 9시경부터 일부 ATM의 불안정 상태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즈호 은행은 오후 3시 이후 보수 작업을 위해 도쿄 지역을 중심으로 전국 90곳의 ATM 이용을 중단하였고 오늘 저녁까지 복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미즈호 은행은 과거에도 작년 2월부터 9월까지 8번의 시스템 장애를 반복해 금융청으로부터 업무 개선 명령을 받았습니다. 작년 2월에는 미즈호 은행의 전산 시스템이 장애를 일으켜 인터넷 뱅킹과 ATM이 작동을 멈추는 바람에 은행 거래를 하고 있던 고객들이 한동안 혼란에 빠졌습니다. 작년 2월 미즈호 은행의 전산 시스템에 장애가 발생한 결과 일본 전국의 미즈호 은행 ATM 5,395대 가운데 2,956대가 오류를 일으켜 고객들이 현금 인출을 위해 현금 카드를 ATM에 투입한 상태에서 ATM의 작동이 갑자기 중단되어 고객들이 기계 앞에서 몇 시간씩 발이 묶이기도 했습니다. 약 11년 전 미즈호은행은 2011년에도 열흘간 116만 건의 거래 지연으로 인해 8,300억 엔의 손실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당시 미즈호은행의 니시모리 사토루 은행장은 주주총회에서 이 사건의 책임을 지고 사퇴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한편 일본의 우편 당국에서도 황당한 사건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 우정그룹에서는 전국 104명의 우체국장이 창구 업무를 통해서 얻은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정치활동에 이용하고 있던 사실이 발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우편 창구 직원이 약 3억 엔 분의 우표를 횡령하고 금융창구 직원이 예금을 착복하는 불미스러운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본 우편 당국에서 계속하여 불미스러운 사건이 발생하자 어제 2월 10일 마스다 히로야 사장은 여러 불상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으로 생각하고 있다. 국민 여러분께 사과드린다. 라고 사죄했습니다. 잇따른 불법 행위로 인하여 일본 우정그룹은 일본 정부로부터 작년 11월 이후 두 번에 걸쳐서 행정처분을 받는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최근 일본은 코로나 확진자 수가 10만 명 가까이 발생하고 있고 전국적인 폭설로 인해 전력 공급 등 인프라가 마비되고 있는 비상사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은행과 우체국 등 공공기관의 전산 시스템이 마비되고 부정부패가 창궐하여 현재 일본은 총체적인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코리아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